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구월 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월요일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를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은 잘 알 거예요. 원로가수 명국환 씨, 아주 쾌활한 노래를 잘 불렀죠. 어, 제가 고등학교 다닐 적에는 아주 명국환 그 가수가 아주 인기였습니다. 어, 아리조나 카바이, 카보이라든가 말이에요. 뭐 백만 원 가자 불고 이런 거를 에, 불렀던 아주 유명한 가수인데요. 이분이 월세 이십삼만 원 내는 반지하 단칸방에서 어, 살다 어, 별세를 하셨다 하는 보도가 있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음, 보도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참 가슴이 뭉클합니다. 제 고등학교 다닐 때는 에, 극장에서 쇼를 하면은 나와서 부르고 그러면 우리들은 학생 때 입장이 안 되니까 아, 어른들 그 이렇게 모자를 빌려서 쓰고 뭐 이렇게 두루매기도 있고 뭐 이렇게 변장하고 들어가서 보고 이렇게 한 적도 생각이 나는데요. 아, 참 제가 그 명국환 가수는 옛날에 참 좋아하던 가수였는데 돌아가셨다 그러네요. 진심으로 조의를 피우고 상가 명복을 빕니다. 어, 유가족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혼자 사시다가 돌아가셨다고 그러네요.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 이런 분들은요, 아, 참, 그, 예술적으로 그 나라를 한동안 참 국민들을 즐겁게 해줬던 이런 분들, 정부에서 좀 적극 지원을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참 나이 들어서 돈 없으면 이렇게 고생만 하다가 아, 참 이슬같이 사라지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 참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명국환 씨 모습입니다. 명국환. 아, 참 옛날엔 참 어, 우리가 고등학교 다니고 중학교 다닐 때는 참 어, 정말 유명한 가수였는데요.
아리조나 카보이, 아리조나 카보이, 카보이, 카보이 이렇게 하는 그, 어, 그 노래를 잘 불렀죠. 어, 등을 히트시키며 천구백오십 년대 인기를 끈 원로가수 명국환이 지난달 별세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 향년 구십육 세. 에, 이일 대한가수협회에 따르면 명국환 씨는 지난달 십구일 오전 열한 시 오십 분께 인천 남동구 요양병원에서 눈을 감았다. 아, 인천 남동구 요양병원에 계셨네. 남동구 요양병원 어딘가? 간석동인가? 고인은 그동안 홀로 지내온 것을 알, 지낸 것으로 알려졌다. 천구백이십칠 년생인 고인은 천구백오십 년대 백마야 우주마라, 백마는 가자 울고 날은 저문데, 아, 이렇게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아, 참 정말 아주 잘 불렀는데요. 아리조나 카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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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고향으로 마차는 간다, 내 고향을 마차는 간다 등의 노래로 인기를 끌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영화 김삿갓의 주제가인 방랑시인 김삿갓을 불러 히트시켰다. 떠나가는 김삿갓, 이런 노래죠. 이천오 년에는 제삼십구 회 가수의 날에 공로상을 받기도 했다. 앞서 지난해 십이월 엠비엔 특종 세상에서는 명국환이 월세 이십삼만 원짜리 반지하 단칸방에서 홀로 생활하는 모습이 공개돼 안타까움을 줬다. 아, 우리 인천에서 살면서도 이거 이 양반 여기 인천에 사는지 몰랐네요. 아, 당시 방송에서 그의 지인은 명국환이 굉장히 어렵게 살고 있다. 가족 없이 홀로 정부에서 나오는 지원금으로만 생활하고 계신다며 마지막 삶을 너무 험난하고 힘들게 보내고 계신다고 말했다. 빈소는 오는 삼 일 경기도 부천시 유엔유 병원 장례식장에서 마련된다. 대한가수협회가 장례 주관자를 맡았다. 발인은 사 일 오전, 장지는 국립괴산호국원이다. 아, 참 정말 제가 아, 명국환 씨가 이렇게 별세했다고 그러니까 가슴이 띵하네요. 참 옛날에 정말 어, 히트치고 인기였던 명국환 씨. 우리 젊은이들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특히 아리조나 카보이를 많이 불렀지요. 좋아했죠.
아, 참 아쉽게 생각합니다. 아, 천구백오십 년대 실향민의 아픔을 노래로 위로한 가수 명국환. 아, 참 정말 아쉽네요. 이렇게, 어, 참 우리가 많이 사랑했던, 또 우리에게 즐거운 노래를 불러줬던 이런 그 유명한 가수들이 한 분 한 분 저 세상으로 가시는군요. 아, 참 아주 참, 어, 옛날에는 참 활달하고, 어, 명랑한 노래를 많이 부르셨는데 안 됐습니다. 상가 조의를 표합니다. 아, 그리고 명복을 빕니다. 저 세상에 가서 고생 없이 편안하게 안면하시기를 빕니다. 오늘 아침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녁도, 어, 오늘 아침도 여러분들, 어, 편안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